역대급 세수 부족으로 세무조사를 확대한다는데 현금 입출금 함부로 하시다가 세무조사 무조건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설팅 전문 세무사 박정현입니다. 증여세와 상속세 최고세율은 오십 퍼센트죠. 버는 돈에서 소득세를 떼고 난 후에 열심히 모아서 재산 축적을 하지만 자녀에게 다시 물려줄 때 세금을 또 뗍니다. 바로 상속세와 증여세죠. 특히 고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버는 소득에 대해 소득세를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납부를 하고 남긴 재산의 오십 퍼센트를 상속세로 또 납부해야 하니 실제 자녀에게 가는 재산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이렇듯 열심히 땀 흘려 벌더라도 세금만 떼가는 형국이라 많은 분들이 편법으로 현금 인출 및 증여를 선호하게 되나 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란 걸 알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안 됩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불경기라든지 경기 침체가 계속되고 있고요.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사람들의 지갑은 열리지 않죠. 이렇듯 경기가 얼어붙어 있다 보니까 소비심리 저하로 인한 사업자들의 매출도 많이 줄어들고요. 그에 따라 삼 년 연속 세수 펑크가 우려되고 올해도 삼십 조 이상의 세수 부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에서는 이런 악순환을 끊기 위한 방안으로 세수 확보 목적에 세무조사를 확대하게 되는데요. 탈세를 막기 위한 명분도 되고요. 세수 확보도 되니 이제 고강도의 세무조사를 많이 할 수밖에 없죠. 세무조사는 보통 법인, 개인사업자 세무조사와 증여세 세무조사 그리고 상속세 세무조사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특히 경기 침체가 계속해서 유지된 상황에서는 법인 세무조사나 개인사업자 세무조사를 확대한다면 사업자들이 폐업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증여세 세무조사나 상속세 세무조사로 노선을 틀어서 확대하게 됩니다. 그럼 가족 간의 계좌이체를 할 때 국세청이 기다리고 있다가 증여세를 과세를 할까요? 일반적인 분들은 가족 간의 계좌이체를 두려워하고 질문도 많습니다. 아들에게 오천만 원을 이체했는데 국세청에서 고지서가 날아올까요? 엄마랑 돈거래를 많이 했는데 국세청에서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세무조사 나오는 거 아닌가요? 하는 질문들이 참 많은데요. 어, 결론부터 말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수백만 건의 많은 이체 내역을 국세청에서 인력 부족으로 다 파악할 수도 없고요. 개인의 계좌 내역을 세무조사 착수가 아닌 평상시 열어볼 수는 없습니다. 어, 나중에 상속세 세무조사에서 십 년간 거래 내역을 추적하는 방식으로 과세를 하는 거죠. 오히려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는 경우에는 국세청이 무조건 알고 세무조사가 나올 수 있는데요. 하루에 천만 원 이상 현금 입출금을 하게 된다면 은행에서 금융정보분석원이라고 하는 기관, 이 에프아이유의 고액현금 거래로 보고를 하게 되는데 이 자료를 국세청에서 이관받아 세무조사를 착수하게 됩니다. 그럼 매일 구백구십구만 원씩 뽑으면 안 걸리겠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오늘 현금 뽑고 내일도 뽑고 그렇게 계속해서 한 달 동안 뽑으면 삼억입니다. 이렇게 현금 입출금을 하게 된다면 은행 지점에서 자체적으로 판단을 하고 탈세가 의심이 된다면 보고하는 의심거래 보고도 있어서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국세청이 금융정보분석원의 자료로 추징한 세무조사 실적을 보시면 연간 추징세액이 이조에 달하는데요. 올해는 세수펑크로 세무조사가 더 늘어날 전망이라고 하니까 추징세액도 훨씬 더 늘어나겠죠.
이러한 세무조사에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현금이라고 주장을 하더라도 그 현금이 사업자 탈세로 나온 건지 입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납세자에게 입증 책임이 있고요. 결과적으로 입증을 하지 못한다면 증여받은 걸로 간주해 증여세를 과세하게 됩니다. 사실 이렇게만 끝나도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가장 무서운 점은 현금 내역을 조사하면서 계좌 이체 내역도 같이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개인 사업자 매출 누락을 찾아내 사업장 조사를 확대하게 되는데요. 줄줄이 소세지처럼 누락된 매출에 대한 부가가치세와 미납부한 소득세, 현금영수증 미발행 가산세까지 누락된 매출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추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현금 입출금을 특히 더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듯 올해 세수펑크가 예상이 되면서 국세청의 강도 높은 세무조사가 예상이 됩니다. 이 점 유념을 하셔서 현금 입출금에 대해 조심하시길 바라고, 문의를 주시는 경우에는 현금 입출금 조사에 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적어드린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세무조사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있고요. 어, 더 좋은 내용이 많이 있으니 절세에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